거북이 같지만 해냈다. 기드온은 하나님에게 제물을 드리고 우상을 부숩니다. 여전히 머뭇거리지만 결국 하나님 말씀을 순종합니다. 또 기드온은 전쟁을 앞두고 군사를 모으지만 하나님에게 재차 증거를 구합니다.
안녕하세요. 푸세입니다. 오늘 나눌 말씀은 사사기 6장 25절에서 40절 거북이 같지만 해낸다입니다. 본문의 내용은 하나님과 기드온 사이의 시험에 관한 내용입니다. 첫 번째는 그럼에도 순종, 두 번째는 그럼에도 확인입니다. 그러면 그럼에도 순종에 대한 얘기를 한번 들어볼게요. 윤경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우리가 살아가는 삶 속에서 힘든 일이 있을 때도 있지만 그럼에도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는 것은 저는 기도로서 나의 상황과 힘든 일을 알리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입니다.
네, 맞습니다. 하나님께 나를 알리는 가장 쉬운 방법은 기도죠. 예, 그러면 움쌤 생각은 어떻습니까?
저는 그럼에도라는 단어를 생각해 봤어요. 신앙의 어려움이 다가올 때가 참 많이 있어요. 그럴 때마다 그럼에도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는 이유는 나의 모든 것을, 모든 상황을, 모든 감정을 아는 분은 하나님밖에 없기 때문이에요.
예. 신앙을 하기 위해서는 늘 하나님을 의지한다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그럼에도 확인입니다. 하나님께서 기드온에게 성령을 주십니다. 그러나 기드온은 불안한 마음에 하나님께 확인을 요구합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은 확인해 주십니다. 내 마음이 약하고 흔들릴 때 나의 믿음을 하나님께 확인받고자 하는 마음, 그리고 하나님께서 늘 그것을 확인시켜 주는 것, 그것이 내 마음의 평온과 기쁨, 그리고 의지가 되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큐티는 여기서 끝입니다. 감사합니다.